유튜브가. 자, 방송 시작.
안녕하세요. 먹자.
오늘은
음, 오늘은 몇시더라? 바로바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 아, 삼십 일, 아, 이십구 일입니다.
아니지, 이십구 일이지. 음. 자, 오늘의 피자는 왜 먹게 됐죠?
저요? 음, 내 엄마가 또 회의가 있다고 해가지고 먼저 먹고 있어요.
음.
음, 음, 맛있네요.
맛있어요?
음.
어떤 맛이에요? 지금 먹은 감자는?
음, 약간 탱탱하면서 쫄깃한.
음. 탱탱함 쫄깃함.
아,
고소한가요?
네.
민성이는 아빠가 좋아요? 피자가 좋아요?
아빠.
알. 그러면 이건 뭔가요?
스파게티.
스파게티가 좋아요? 피자가 좋아요?
음, 음, 고르기 힘드네요. 음,
스파게티가 좋은가요? 아빠가 좋은가요?
음, 아빠가 좋습니다.
헐.
왜요? 당연하지 않나요?
아빠가 좋은가요? 게임이 좋은가요? 허!
아, 아빠가 좋아요, 아빠가.
<laughs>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
네.